아우, 아이고 허리야.
저런, 모르세요? 자동 올리고!
척추 운동 이젠 쉽게 하세요. 누워서 버튼 딱 하나만 꾹! 저절로 쭉쭉쭉 척추를 쫙 늘려주는 시원함. 내가 애쓰지 않아도 자동 모드로 저절로 올려주고 내려주고 수축 이완 스트레칭 오케이. 신전운동을 자동으로 쉽게. 요즘 이슈, 요즘 대세 맥켄지 운동, 신전운동을 이젠 자동으로. 목 C커브 스트레칭까지 오케이. 힘든 손 펌프 없습니다. 전기 코드도 없습니다. 충전 단 한 번에 오래가는 배터리. 무선 컨트롤러 버튼 하나로 최대 십사 점 오 센티미터까지 원하는 높이 조절 가능. 허리 한번 펴기 힘든 부모님, 할 일 많은 주부도 시원하게. 하루 종일 운전하시는 분, 안 좋은 자세로 공부하는 수험생도 맥켄지 신전운동을 이젠 자동으로 편하게.
아이고 시원해라. <laughs> 등이랑 허리가 쫙 펴졌어.
내가 애쓰지 않아도 자동 모드로 저절로 올려주고 내려주고 수축 이완 스트레칭 오케이. 신전운동을 자동으로 쉽게. 컨트롤러 본체, 스트레칭 마사지 패드, 쿠션 패드, EMS 마사지 패드 네 개, EMS 마사지 연결선, 유에스비 충전선, 사용 설명서까지 저가격가 사만 구천팔백 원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